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대리업을 진행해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퇴계동에 있는 주공 6차 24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가 1억 9,500만원 정도였었고 이번 입찰가 70%인 1억 3,600만원 정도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본건이 위치한 곳은 퇴계동이라고 하는 춘천 중심의 한 복판입니다. 바로 옆으로 퇴계동 CGV 상권이 있고 학원이나 병원, 식당 등등 가깝게 이용할 수 있으며 퇴계동은 춘천의 대표 주거 동네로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는 곳이고 학교도 바로 옆쪽에 있기에 학부모님들에게도 항상 인기 있는 곳이죠. 위치적으로 춘천 IC 빠져나가기도 가깝고 해서 고속도로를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위치이며 외곽도로로 내부 순환도로를 이용해서 이동이 편리하기 때문에 막히는 시내 중심가를 통과하지 않고 춘천 전 지역을 빠르게 이동할 수도 있는 곳입니다. 이쪽 주변은 다 2000년 초중반의 지구단위 계획으로 설계됐기 때문에 살기는 편하지만 모든 아파트들이 이제 20년이 넘어가는 구축이 되어가고 있긴 하죠. 그래도 항상 인기 있는 곳인 만큼 매매도 활발하고 관리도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 또한 퇴계동에서 24평형이 귀한 물건이라 그런 점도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전화 주시고요. 그럼 경매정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건번호 춘천 2025 타경 50311, 소재지는 춘천시 퇴계동 퇴계주공 6차 607동 201호입니다. 감정가가 1억 9,500만원 정도고 최저가 70%인 1억 3,650만원에 진행하는 물건이고요. 건물 면적 60제곱으로 24평형 아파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각기일은 2025년 7월 28일 월요일 10시고 관리비 미납도 없이 꾸준히 그래도 관리는 잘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등기 권리를 보시게 되면 소유권 이전 후에 근저당, 가압류, 강제경매 사건으로 인수되는 권리 없이 모두 말소기준 이후로 말소가 되기 때문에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임대차도 없기 때문에 임대차도 신경 쓸 거 없어 보입니다. 퇴계주공 6차 24평형 실거래 내역을 보게 되면 꾸준히 거래가 많이 되는 활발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 2억 1천만 원에서 2억 그 정도까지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본건이 2층 저층이기 때문에 좀 저렴하다고 본다고 하더라도 1억 8천에서 2억 사이 정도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본건은 여기서 한번 떨어져서 1억 3천만 원대니까 상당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습니다. 본건이고요. 207동이 이쪽이라고 보시면 되고 201호이기 때문에 2층 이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차들은 지상에 주차를 많이 시켜놓는 그런 예전 구축 아파트의 형태이긴 한데 2002년에 지어졌기 때문에 조금 20년이 넘어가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관리가 꾸준히 잘 되고 있고 항상 매매나 임대차가 활발한 곳이라서 관리도 잘 되고 있는 그런 아파트라서 살기에는 충분히 괜찮고 주변 환경이 아주 좋은 그런 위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이쪽 뒤쪽으로 CGV 상권이 있는데 춘천의 대표 학원가이고 모든 학원들이 거의 몰려있는 학원가라고 볼 수 있어서 이 주변 쪽은 춘천 학부모님들은 상당히 좋아하는 곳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본건이고 본건 주변으로 보게 돼도 이렇게 다 아파트들이 상당히 많은 곳이라고 보면 되고, 메인 중심거리 이쪽이 퇴계동에 학원가들이 밀집되어 있는 춘천의 대표 그 학원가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병원도 있고 많은 상가들이 있기 때문에 먹거리도 풍부하고 생활하기에는 상당히 괜찮고요. 특히나 본건 앞쪽으로 성림초등학교 그리고 공원도 있고 이 맞은편으로 수무숲공원과 성원초등학교, 대룡중학교 등 상당히 가까운 곳에 학교들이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영화관이나 학원가 그리고 공원도 많고 해서 주택지역으로 주거지역으로 상당히 괜찮은 곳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또 교대도 있고 강원대학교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점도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 춘천 IC까지도 상당히 가깝기 때문에 고속도로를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도 좋고, 이 외곽도로를 타게 되면 춘천 전 지역을 빠르게 막힘없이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겠습니다. 본건 같은 경우는 퇴계동의 중심 24평형 대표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인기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지금 거의 한 6, 7천만 원 정도 저렴한 금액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번에 낙찰이 될 것 같기 때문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 그럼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춘천시 퇴계동 퇴계주공 6차 607동 201호 앞입니다. 앞에 보이는 동이 607동이고 201호 2층 요 끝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은 퇴계주공 6차, 7차가 그래도 조금 이 퇴계동 쪽에서는 좀 늦게 지어진 그 주공 아파트인데, 그래서 인지도도 인기도 상당히 높은 편이기도 하고 60제곱으로 24평형 아파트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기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 옆쪽에 34평도 인기가 있지만 24평은 나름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주변에 생활 환경도 좋고 해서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가운데 602동 뒤쪽으로 바로 CGV 상권이 있는데, 춘천시에서는 퇴계동 이 CGV 상권이 학원 밀집 지역이고, 그리고 주거하고 병원 그런들 모든 쪽들이 생활하기가 좋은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인기가 있는 지역이고, 드론 촬영한 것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주변이 거의 다 아파트가 밀집되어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 비록 모두 구축 아파트들이 되었지만 아직도 춘천의 제일 주거를 담당하는 제일 좋은 곳이고 선호하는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학원가들이 바로 이쪽에 밀집이 되어 있고 최대의 학원가들이기 때문에 일부러 학부모님들은 이 근처 쪽으로 이사 오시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도 상당히 인기가 좋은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본건 2002년 준공이니까 지금 한 23년 정도 지나가는 아파트이긴 하지만 인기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항상 거래는 활발하게 잘 되는 곳이고, 그렇다 보니 관리도 꾸준히 잘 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상에 주차를 많이 하는 주차 공간이 있는 곳이고, 이 앞쪽으로 201호는 저쪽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 뒤쪽으로 학교와 숲이 우거지고 있어서 아파트 치고는 상당히 조용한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거지역으로서는 최고의 인기 있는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는 곳이라서 이번에 저렴한 금액에 들어가실 분들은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예전 방식 거울이 있는 그 엘리베이터 방식을 하고 있네요. 상태는 공간도 넓고 상태는 괜찮은 편에 속합니다. 네, 그럼 현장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